육 번, 육 번도 이 시간에 했잖아, 이거. 다음과 같이 정팔면체의 전개에 대해서 일에서 팔까지 숫자가 적혀있다. 마주보는 면에 적힌 수의 합이 일정할 때, 뭐 얼마나 일정하다는 얘기지? 구로 일정하다는 얘기야. 아, 다음을 구하여라. 점 H와 겹치는 점. 여기는 이렇게 봐야 돼. 이렇게 연결되면 여기 이렇게 하지. 물론 이걸 그림을 그릴 수 있는데 그림 그릴 시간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모자랄 수도 있으니까, 이건 이거 연결시키면 이거 이쪽으로 연결하면 이거 이렇게 연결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H가 되, H는 B가 되겠지. 비씨와 겹치면, 그러니까 여기 이쪽으로 붙었으니까 이건 이쪽으로 붙겠지. 물론 이거 이렇게 붙고 이렇게 붙으니까. 그러면 비씨와 겹치는 것은 에이치지. 다음 삼각형 에이비제이와 평행인 면, 평행인 면 어떻게 찾아라 그랬어? 어? 에이비제이와 평행인 면 어떻게 찾아야 돼? 우선 이거 찾는 방법, 이거하고 여기하고 꼭지가 많이 되고 있잖아. 꼭지가 많이 되고 대각선을 이렇게 마주보고 있다는 얘기야. 이렇게 붙이면 이렇게, 그럼 이거하고 이 면이 맞닿는 게 평행면이야. 그러면 이게 이쪽으로 붙고, 어, 이게 이렇게 붙잖아. 그러면 이 면하고 이 면하고 붙으니까 이거에 되는 거야. 이렇게. 어, 그러면 어, 삼각형 이에프지 이렇게. 잘 보라고 이거. 어. 다음 A, B, C, D에 알맞는 수 어떻게 해야 돼 이제? A는 A하고 마주보는 여기하고 이렇게 붙, 붙잖아. 이렇게 되지. 사하고 합해, 사하고 A하고 합해서 뭐가 돼야 돼? 구가 돼야 되니까 오. 그 다음 육은, 아니, B는 B하고 일하고 붙잖아. 일하고 이거하고 뭐가 붙어? 육하고 붙지. 맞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붙으니까 여기네. 육하고 B하고 합해서 얼마가 돼야 돼? 구가 돼야 되니까 삼. 하고 있나 지금? 그 다음에 C는 C는 사하고 붙었으니까 칠하고 붙어서 되니까 얼마지? 이. 음. 다음 D는
팔.
육하고 일하고 되니까 팔. 오, 삼, 이, 팔.